오늘 진행할 게임은 피파사 온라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천만 원만 충전했습니다. 천만 원 충전하고 뭐부터 깔까? 상자? 아 요거? 여기서 내가 알기로는 오른쪽 게 좀 더 좋다고 듣긴 했는데 오 강짜리가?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 강짜리 하나 나왔네? 어우 야 두 개! 좋은데? 세 개! 네 개! 뭐야! 다섯 개! 여섯 개! 아 좋은데? 페이스 좋아. 일곱 개! 여, 여덟 개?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가?
형 일강이 더 좋아.
일 강이 더 좋은 거라고요? 아, 씨발. 그러면 디에프지케이부터 한번 가자. 알리, 어? 일십, 백, 천, 만. 알리송이 피파에서는 좀 벌어진가 본데? 이십육억 달이야? 다음은 그냥 이거 깔까? 괜찮아, 스택 쌓는다고 생각해. 조바심 갖지지 마. 스택, 스택 쌓는다 생각해. 아니 카스, 아니 맹세미로, 아니 아니 좋은 카드가 안 나와. 아니 나도 맛있는 것만 먹자. 어? 단위 좀 다른 걸로. 프랑스! 씨에프! 누군데? 벤제마? 아니 아, 그리즈만? 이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 삼백십사억. 괜찮은 건가? 삼백억이면은 비싼 거지. 괜찮은 거지.
Not bad.
오케이. 그리즈만 하나. 자 이번에 프랑스 한 번 더. 벤제마 가보다! 벤제마 가보다! 스트라이커! 지루는 좀! 아니 지루 한번 좀 대박이 좀 터져야 대박이 좀 터져야 되는데. 아, 천억 넘는 거 없나? 잉글랜드 엘더블유 뭐, 뭐 뭐야 뭐 필포든? 뭐 잭그리 뭐야 필포든! 필포든! 오백억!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필포든 역시 뻥리미엄. 잉글랜드 한 번 더. 워커 워커? 누구지? 아니 트리피어. 아 근데 괜찮게 뜬 거지?
그래도 잘 떴네 다행인가요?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좋은 거 까기 전에 트리피어로 한번 액땜했다고 생각하자. 네덜란드? 아 반다이크인 것 같은데? 독일 미드필더 누군데? 크로스! 토니 크로스 뭐야? 백구십억 아니야? 사카, 어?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알폰소 데이비스. 얘네가 강화가 많이 돼 있어가지고 가격이 좀 괜찮나 보네. 야, 열 개 깠는데 이 정도면 열 개 깠는데 제일 꾸진팩이라는데. 잉글랜드. 야! 이거 걔, 걔 아니야! 님들이 말하네! 리스 제임스? 나왔는데! 삼 강, 삼 강! 야 근데 이거 카드 별로라더니. 프랑스 엘더블유 누군데?
누구세요?
이게 현실이지. 이게 현실인 거지.
저기 들어가지도 못해. 아니 삐룰로가 왜 이런 취급을 받는데. 좀 들어가 안으로 더! 우루과이 공격수! 우루과이 공격수 다 버러진데. 잠깐만, 수지? 카바니? 포를? 아니 야 뭐야 이십, 백. 어? 어? 뭐야! 뭐야 가격! 와 이게 뭐야! 칠백육십억! 뭐야 이거! 우리 형도 있어! 우리 형도 있어! 아니 우리 형도 나왔는데 폴란이 비싸가지고 슈퍼소닉 갈 수 있어! 칠백육십억에 오백오십억! 일단 천이백억? 좋았다잉? <laughs> 너무 맛있어요! 야 근데 벌써 지금 육백만 원 넘게 탔네? 거의 한 칠백 가까이 칠백 쓴 것 같은데 지금? 야무지게 썼네? 여기서부터는 한 개씩 깔까? 여기 좀 괜찮은 거 아니야 이거? 오 강짜리 뜨는 건데. 팔십억이었어? 아이 씨발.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해리케인! 해리케인! 누군데 이거? 앨런 시어러! 뭐야! 시어러가 여기서! 이피엘 통산 득점 일 등에 빛나는 앨런 시어러가 여기서 나와! 아니 나는 씨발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가지고 누구 나온 거야? 근데 갑자기 앨런 시어러가 여기서! 뭔데! 이거 카드 꽂았다며!
그런데
다음 이거 까면 돼? 톱프라이스 사십 선수팩? 이건 진짜 하나씩 쫀다! 쌍카드에서 조금 쥐어짰는데 여기서 이렇게 실망시키면은 아니 이게 아 이거 좋은 카드 아니야? 아 무슨 별로야 이 카드? 노래 홀란드! 홀란드! 나이스! 아 근데 일 강 뭐야 씨발! 아니 일 강인데 원래 이게 맞나? 이십 천이백억! 아! 아니 뭐야! 아니 좋은 거 뜨네! 아니 천이백억 뭔데? 고맙다 홀란드야, 고맙다. 아니 나같이 그래도 축구 좀 좋아하고 아는 사람한테 찾아주는 게 맞아. 축구 좆도 보지도 못한 애들은 나와봤자 그냥 듣기만 해서 음 그런가 보다 하지. 나는 그래도 알아 알 거는 나한테 찾아주는 게 맞지 홀란드야. 괜찮아 홀란드 나왔잖아. 홀란드 나왔잖아. 참어. 웃을 수 있어. 홀란드 나왔잖아. 우루과이 스트라이커. 어? 에프에이는 뭐야? 카바니 프리 에이전트. 아니 뭐 하마터면 날두도 프리 에이전트로 뜰 뻔했네. 알 나스리 사십이 우리가 안 갔으면? 태안! 아, 알 우린가? 강 강원? 강원도의 오른쪽 이렇게 양현준 씨가 나이스! 나이스! 양현준 nice! K리그 베스트!
네덜란드 씨에프. 어, 뭐 베르 뭐 뭐 그런 애인가? 아, 데파 뭐야! 데파이 씨발 가격 뭐야! 아니 삼백 왜 이렇게 비싼데 데파이! 고맙다 데파이야. 역시 황파이, 빅파이, 킹파이. 이제 진짜지? 이제 진짠 거지? 제발 큰 거 주세요! 제발! 프랑스가 너무 자주 나와. 스트라이커 아돈 뭐 지우 이런 새끼인가? 음바페! 아니 가격이 이십, 아니 이게 육백? 육백! 나이스! 음바페! 괜찮네 가격! 오케이, 자 일단 괜찮어. 일단 괜찮어. 여기서 손흥민 나오는 게 대박이지. 우리 형 한번 슈퍼손. 아니 아니 하키미.
안녕하세요.
아 씨발. 대한민국! 요약!
지 오펠라한가에 올릴 수 있는 건 하한가에 올리거나 매물 다 파실 수 있.
아, 아니 이게 왜 잠깐만. 아니 갑자기 이천수 씨가 왜, 아니 말디니 씨 뒤통수 후려갈기는 느낌이. 이건 좀 괜찮은 팩이라고 하니까 브라질. 아, 씨, 아, 또 알리송, 에, 에데르송 이런 애네. 아, 진짜 그러지 말자. 아니 입구컷 좀 가혹한데? 알리송자 욕해서 죄송합니다. 진짜 씨발 이거 버러지들만 나오네. 아니 들어가질 못해. 들어가. 브라 아 근데 브라질이 씨발 맛이가 없는데? 아 무슨 밀리탕이요. 아 브라질 센터백 존나 짜증난다 진짜. 좀 들어가 잉글랜드 씨발 좀. 또 트리피어일 것 같아. 아씨 개새끼야 진짜. 홀란드! 홀란드 또 온 거야! 고마워! 한 번 도와줬구나! 한 번 도와줬구나 홀란드야! 고마워 홀란드! 도와줘서 고마워!
그런데.
또 너야 씨발! 좀! 아씨! 아씨! 제발 꺼져! 아 벨링엄까지 아주 씨발 수레공원을 처하네. 브라질. 아 하느님 진짜 하느님. 아니, 아니 거짓말이죠? 씨발 진짜! 아 좀 브라질 또 밀리탕이냐 씨발 지겨워 죽겠다. 어? 이 밀리탕은 좀 다른 밀리탕. 오 씨발 뭐야! 이 밀리탕 뭐야! 육강 뭐? 왜? 챔스 밀리탕! 왜? 어 이거 잭팟 터진 거 아니야 이거? 아니 고백원 아니 마라탕이나 야무졌네. 우리 탕! 밀리탕이 구제했다.